그랬고, 열과 압력으로 변성되면 장력 변성이라고 그랬어. 물론 이 용어는 잘 안 나오지만, 자, 열로 변성되면 공통적으로 뭐가 발달하지? 조직이 좀 치밀하고 단단해진다. 근데 이거를 어려운 말로 혼펠스라고 해요. 옛날에는 용어가 나왔는데 요즘에 잘 안 나오지만 혼펠스 조직. 음. 얘는 나와. 압력을 받으면 얘네들 유색광물들이 납작해지면서 줄무늬 생긴다 그랬지. 그 뭐라 그랬죠, 그거?
음,
그치, 염리가 발달한다. 근데 여기는 이제 이 문제예요. 자, 거기 문제 보면 원래 퇴적암이 있었는데 얘 보니까 사암이고 얘 석회암이고 얘가 셰일이네요. 야, 근데 여기 지금 마그마가 뚫고 나왔네. 그래서 굳었어. 그럼 여기 있는 얘 근처에 있는 마그마 근처에 있던 애들은 아주 높은 열을 받았겠죠? 그럼 기존에 있는 암석과 좀 달라질 수도 있지, 조직이, 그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변성암 중에 어, 접촉변성, 열에 의한 접촉변성이죠, 이거. 자, 이때 셰일은 접촉변성. 열 받으면은 조직이 변하는데 뭐가 된다 그랬죠?
변,
셰일은 혼펠스. 혼펠스가 돼요. 석회암은 대리암이 되고 사암은 규암이 돼요. 얘네들이 대표적인 변성암이에요. 열에 의해서 변성돼. 에? 자, 혼펠스, 대리암, 규암인데 솔직히 아 이거는 좀 오반데, 응? 대리암만 잘 알면 돼요. 대리암만. 석회암이 열받으면 변성돼서 어, 대리암이라는 암석이 만들어지는데 이 대리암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대리암만 좀 잘하면 돼요. 대리암은 색과 무늬가 아름답다. 아, 이거는 좀 과학적이지 않죠. 야, 이거 아름답다라는 말이 좀 과학적이진 않지, 그지? 어? 어떤 사람한테는 아름다울 수 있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아름답지 않을 수도 있지. 객관적이지 않은데 이렇게 나와요. 어, 책에, 교과서에. 어? 그래서 어디에 쓰인다? 얘는 장식용 건축 장, 장식용 건축 자재에 쓰인대요. 야, 근데 솔직히 이거 나머지는 잘 안 나와. 나머지는 잘 안 나오고 나오면은 요 정도고, 그 다음 얘네들의 공통점이야. 얘네들 열변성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얘네 암석들이 기존에 있는 암석들보다 더 치밀해지고 더 단단해져요. 더 치밀해지고 더 단단해진다고. 어? 이렇게만 좀 기억하세요. 어. 그래서 뭐 얘네들 혼펠스는 어떤 특징이 있고 뭐 규암은 어떤 특징이 있고 얘네들 어디에 쓰여는 솔직히 이거는 좀 오바야. 네? 오바야. 얘만 잘 알면 돼요. 그렇지만 뭐 여기 문제 나왔으니까 뭐 혼펠스도 하면, 혼펠스는 혼펠스는 여기다 쓸게요, 선생님. 여기다. 조직이 매우 치밀하고 단단. 이 혼펠스라는 용어 자체가 원래 그래요. 치밀하고 단단하다는 뜻이야. 에?
음.
자, 이 중에서 제일 치밀하고 단단하다 그 얘기예요. 얘만 그런 게 아니야. 다 치밀하고 단단한데 빈틈없이 꽉꽉 채워져 있는데, 어? 얘가 특히 그렇다 그 얘기예요. 어? 그렇게 기억, 그렇게 기억하고, 그 다음, 자, 그래서 어디에 이용되느냐? 옛날에는 돌도끼, 석기시대. 너 돌도끼 본 적 있냐? 석기시대는 뭐야, 금속, 자, 청동하고 철, 철이 없어가지고 돌 깨가지고 그걸로 돌, 도끼 만든 거 알아? 왜 이거 가지고 도끼 만들겠어? 단단하니까. 에? 이거 나무 같은 거 도끼질 할 때 이거 얘 가지고 했대요. 혼펠스 가지고. 에? 자, 오늘날에는 야, 이건 좀 그래. 조각품의 원료. 그 조각상. 돌로 된 조각상들. 어. 석상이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석상. 돌로 된 조각품들 보통 이거 돌을 그 혼펠스로 많이 쓴대요. 에? 자, 다음에 이제 규암. 규암 여기다 쓸게요. 규암은 매우 단단하고 매, 매우 단단하다. 얘 뭐 다 치밀하고 단단해. 얘도 매우 단단해. 그래서 얘는 건물벽. 뭐 얘는 건물 내장재로 많이 쓰여요. 어, 아, 석회암은 내장재야. 얘도 건축 자재인데 내장재고, 얘는 외장재. 건물 바깥에. 어, 외장재. 내장. 왜냐면 얘는 탄산칼슘으로 돼 있어가지고 산성비. 에? 요즘 비가 산성비인 거 알지? 녹아요.
음.
내장재로, 내장재, 외장재로 쓰면 안 돼. 그래서 이 내장재, 얘는 외장재. 자, 요런 데 쓰인대요. 자, 참고만 하세요. 자, 그 다음, 자, 마지막으로 요 문제만 하고 끝냅시다. 자, 이십 번. 우리 방금 전에 요거 했던 거 요거랑 좀 비슷한 건데, 자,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지금 지운 동안.
아, 마그마 분출과 마그마 관입이
퇴적암 순서 없이.
자, 이십 번. 자, 이십 번에 이제 그림이 나와 있는데 좀 복잡한데 아까 우리 본 거랑 좀 있네. 겹치는 거요. 자, 그 다음 일 번. 암석, A 암석과 B 암석 중 어느 것이 에스아이오투의 함량이 높은가? A 암석은 뭐죠, 지금?
화성암.
거기 읽어보면 요런 말, 요런 말이 있네요.
마그마네.
이 마그마가 이렇게 됐어. 이게 A라고 돼 있고 여기 B라고 돼 있죠, 지금.
네.
예? 현무암질 마그마의 분출. 분출은 이거 나온 거죠. 어?
아,
분출. 바깥으로 나온 거죠. 그치? 화강암질 마그마의 관입. 순서 없이. 예. 얘는 보면은, 아, 이렇게 돼 있네. 그림이. 이렇게 돼 있구나. 보시면은, 기존에 퇴적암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면 요렇게 또 마그마가 요렇게 있네요. 이게 B네요. 그죠? 이게 뭐 한 거야? 관입한 거예요. 관입. 예, 화강암질 마그마의 관입.
음,
자, 관입이 뭐냐? 관입만 하고. 분출은 뭔지 설명 안 해도 되죠. 분출은 마그마가 지표 바깥으로 나온 거야. 바깥으로 나온 거를 분출이라고 해요. 그럼 관입은 뭐냐? 마그마가 암석을 뚫고 들어간 거를 우리가 관입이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관입이에요. 기존에 있는 암석이 있는데 마그마가 뚫고 지나간 거니까. 여기 그림에서 보면은 요것도 지금 관입이죠. 기존에 암석이 있었는데 이게 뚫고 나온 거니까 관입이고, 얘도 지금 보면 관입이지. 기존에 퇴적암이 있었는데, 그죠? 어, 뚫고 들어간 거니까. 보통 그림으로 하면은 관입은, 아, 요거만 더 쓰고, 관입암은 주변에 있는 암석보다 나중에 만들어진 거다. 뭔 얘기냐. 이제 그림을 좀 단순화시키면, 자, 좀 이렇게 단순화시킬게요. 야, 기존의 암석인데 이렇게 주문이 층리가 있으면 이게 퇴적암이죠? 어? 보통 퇴적암으로 많이 나오니까. 근데 여기 밑에 마그마가 만들어졌다 합시다. 이 땅속에서 암석이 녹았다 합시다. 이렇게. 여기서. 어? 그럼 마그마들은 암석이 녹으면서 만들어진 마그마들은 필연적으로 가스가 발생한다 그랬지 아까. 이 가스의 부피가 증가해서 얘 압력이 커져가지고 얘 뚫고 나오려고 한다. 뚫고 나와. 그러니까 뚫고 나와요. 이렇게. 이때 나온 거는 우리가 뭐라고 하면 돼 이거? 분출됐다. 이렇게 하는 거고. 어? 자, 여기 뚫고 나온 거, 여기 뚫고 지나가는 얘네들을 우리 뭐 했다 그래 이걸? 얘는 관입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완전 관통해서 관입할 수도 있지만 얘가 아예 뚫고 나오질 못한 상태에서 관입할 수도 있지. 이렇게. 에? 나오다가 못 나올 수도 있죠. 근데 이것도 관입이지. 기존에 있는 암석을 뚫고 들어간 거니까. 에? 어. 자, 하여튼 여하튼 요게 관입, 요게 분출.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요거는 얘가 먼저, B가 먼저 관입을 하고, 내가 완전히 뚫지 못하고, 그지? 나중에 얘가 이렇게 뚫고 나갔네, 그죠? 또 나중에 관입했네, 얘가. 근데 얘는 아예 분출돼서 나갔죠. 자, 그럼 이제 보자. 거기 문제에서 보면 현무암질 마그마가 분출됐다 했어. 아이고, 그러면 뭐야? A는? A가 현무암이겠죠, 그죠? 그지? 분출됐으니까. 그럼 B는 뭐야?
화강암.
화강암질 마그마의 관입이라 했으니까 B는 화강암이겠죠? 얘 밝아 어두워?
어두워요.
어둡죠? 자, 어두우면 에스아이오투 많나 적나?
적어요.
음, 그치, 적지. 그러면 적고, 얘는 밝아 어두워? 밝은 애죠? 밝으면 많아 적어?
많아요.
많죠, 그지? 그래서 이쪽이 에스아이오투가 많다. 이거는 우리 예전에 했으니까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번 씨디이는, 아, 여기 또 나왔네요. 여기 C, 여기 D. 아이고, 이럴까? 여기가 C, 여기가 D, 여기가 E. 얘네들 마그마 때문에 얘네들 열받았겠지, 그지? 열변성 일어났겠죠? 어, 접촉변성. 근데 뭐라 돼 있어요, 얘가? 사암이라고 돼 있으니까 얘는 뭐예요? 규암이 될 거고, 얘는 석회암이라 그랬으니까 대이암이 될 거고, 얘는 셰일이라 했으니까 혼펠스가 되겠죠. 아니, 똑같은 문제지, 아까 그랑. 그래서 여기는 아점만 쓸게요. 혼펠스가 나올 거고, 여기는 대리암이 나올 거고, 얘는 규암이 나오겠죠. 여기 있으니까 이거. 어. 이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에이이 암석 중 가장 마지막에 생성된 암석은 무엇인가? 자, A, B, C, D. 딱 봐도 A죠? 잘 봐봐. 야, 제일 먼저 누가 있었을까? 얘, 얘네들이 퇴적됐겠죠, 퇴적. 퇴적되고 나서 뚫었겠지. 얘네 뚫고 나서 퇴적됐겠어? 그럼 얘네들이 변성될 수가 없지. 그럼 얘네들이 먼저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퇴적됐는데 얘가 관입을 했을 거야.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뚫고 나갔을 거야. 왜? 누가 뚫렸어? 얘가 뚫렸지. 얘가 뚫었고. 여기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관입암은 주변의 암석보다 나중이라고 돼 있죠.
얘가 얘를 관입했지. 얘 둘을 놓고 보면 얘가 관입암이야, 그죠? 그럼 얘보다 얘가 나중이지. 그죠? 얘가 얘네들을 관입했지. 그럼 얘보다 얘가 나중이지. 근데 얘를 또 얘가 관입했으니까 얘보다 얘가 나중이죠. 그래서 제일 마지막은 얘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거야. 알겠냐? 아? 그래서 한 번은 퇴적암이 퇴적된 다음에 B가 관입하고 A가 관입 분출돼서 이게 생성 순서예요. 에? 에? 얘가 얘를 관입했으니까 얘보다 얘가 나중이고, 얘를 또 얘가 관입했으니까 얘가 나중이야. 그래서 결국 A가 제일 마지막에 만들어진 거다 라고 할 수 있죠.
음.
이해가요? 어. 이거 나중에 지, 어, 눈이 나중에 알아. 지구과학 원 배웠죠. 지구과학 원 보면 거기에 지사학의 연구 원리 해가지고 어? 거기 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거 기억나요? 지승주중 제일 아래 있는 게 제일 오래된 거야. 그거 기억나? 응? 수평퇴적 원리. 이거 퇴적물들이 퇴적될 때 이게 층리가 나란해. 어, 그 다음에 거기 보면 관입의 원리라는 게 있어요. 관입한 암석이 나중이야 이런 거 있어요. 그다음 부정합의 원리 있고. 기억 안 나요? 동물군 천이 원리 이게 다섯 가지가 있거든. 지구과학 원에 있어요. 음. 앞에 일 권에 지사학의 연구 뭐 해가지고 다섯 가지 있어. 거기 나오는데 그거예요. 관입한 암석은 관입을 당한 암석보다 나중이다. 에? 알겠냐? 음. 자, 그거 이용해서 어, A가 제일 마지막이다. 그래서 A가 제일 마지막에 만들어진 암석이다 라고 할 수 있다. 알겠니? 자, 여기까지만 합시다 오늘. 자, 고생했어요.